Let's go. 농장 가겠습니다. 크래시다. 총구네? 자, 총구 맞지? 총구 맞아, 총구 맞아, 총구 맞아. 그러면은 이거 어, 여기서부터 돌리자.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, 발전기를 좀 그 이, 시작하자마자 가까이 있는 것부터 돌리면 딱 좋긴 한데, 아, 저 주변에 발전기가 아마 저기 하나 있을 건데, 근데 저거 돌려도 뭐 문제는 문제는 안 되는데, 아 근데 저거 근데 저거 못 돌리면 그것도 문제야. 아, 에레레 뭐래 뭐래. 저거 돌려야 되는 발전기? 아, 왜 이렇게 말을 못하냐. 뭐야, 어떻게 했어? 응? 뭐야, 어떻게 한 거야? 어, 어떻게 탈출한 거지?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빠르게 돌려. 타오리카인 좀만 더 속력을 내라. 후레쉬 넣었나? 그러고, 그러고 보니까 아까 니아가 후레쉬를 들고 있었어. 원감 확인했어. 원감 루인 두 개 파, 파악 완료. 아, 깜짝거리다가 졌지. 에디네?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미치겠네 진짜. 야, 이거 게임 터진다 이거. 빨리빨리 해야 돼. 빨리빨리 빨리. 야, 이 게임. 아, 원감 진짜 미치겠네 이거. 나 스킬 체크 좀 하고 싶은데요. 아, 진짜 스킬 체크 한 번만 하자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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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진짜 한 번만 부탁할게. 제발 스킬 체크 한 번만 좀 해보자. 오케이. 결국 스킬, 스킬, 엘, 스킬 체크 한 번도 안 나오고요. 아, 기다려. 스킬 체크 하면은 내가 갈게. 어, 그거 기다리고 있어라.
아 제발 스킬 체크 빨리 한 번만 나와라. 설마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될 때까지 스킬 체크가 한 번도 안 나오겠어? 안 나오겠어 설마? 안 나오면 진짜 미친 게임이다 이거. 아 또 원감 터질 일은 없겠다. 응. 이미 한 번 걸렸던 애여가지고. 어 뭐지? 스킬 체크 성공 아니었나? 살인마에게 쫓기겠나? 뭐지? 나 미션 뭐 받, 뭐, 뭐 받았냐? 눈사람 뚫고 나오기였나? 기억이 안 나네. 아이씨. 총구 저기 있는 거 확인했고. 이거였나? 뭐 저 어디가? 아이 깜짝이야. 내가 만든 눈사람이죠? 야 따봉이라도. 오케이. 미친. 시간 끌기가. 와 시간 끌기 미치겠네 진짜. 이참에 그냥 풀 치료까지 해버릴게 그냥. 아니 내가 미션 뭐였는지 까먹었네. 미션 뭐였냐? 아, 아 치료 중에 스킬 체크 성공이었나 보다. 이러면 골치 아픈데.
아, 미친 새끼. 니아는 안 구한, 니아는 너는 안 구해줄 거야 내가. 아니 진짜 니아 뭐 하는데. 아, 아우, 아우, 작살 진짜 겁나 단단하네 진짜. 뭐야, 날 그냥 부상만 입혀놓고. 급성 치료만 좀 빨리 하고 이거 이, 이 고가 하나 있는 거 빨리 돌려버려야겠다. 사실 발전기를 좀 빨리 돌려야 되긴 하는데 이거 지금 하는 꼬라지 보면 이거 절대 깜짝이야 씨. 아이씨, 되겠다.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. 뭐 호재야? 뭐 잠깐만, 쟤 오라고 왜 보이지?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발전기 돌리고 봅시다. 야, 일단 발전기 돌리고 일단 뭐 일단 뭐 뭐 뭐 뭐든 해야 돼 그냥. 시간이 없어 지금. 이 거리 완전 난리야. 모르겠다. 일단 될, 될 대로 되라.
이거를 하나를 돌려버렸네. 근데 이거 발전기 뭉칠 확률이 좀 커, 조금 커졌거든? 이거 그냥 빨리 안, 최대한 붙어서 끝내자. 아, 이제 여기 돌려야 되는데? 뭐, 뭐 하는데? 뭐 파로만 할랬니? 씨. 아씨, 이미 들었네. 여기 하나. 아, 이거 뭉쳤다, 이거. 야, 이거 뭉친다, 이거. 청구가 저 자식한테 점점 갈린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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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당장 빼. 멀리 멀리 튀어. 응, 난 안 구할 거야. 아니, 내가, 아, 누가지 삼 픽이나 사 픽 구해주러 가는데, 씨, 감히 눈덩이를 던져? 자, 은신술 저 미친 새끼. 아, 아, 그 각, 순간 각도 튼 거 그거 봤나 보네, 이거. 순간 각도 튼 거를 그거 봤나 보네, 그 사이에. 와, 씨. 아니, 그거를 어떻게 보는데, 진짜. 어, 예, 죽으세요. 좀만 버티다 죽으세요. 나 이거 치료 다 할 때까지만 제발. 나 이거 치료 다 할 때까지만 제발 좀. 어느 정도 버티시다가 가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. 어, 아슬아슬. 어, 진짜 아슬아슬했어. 하여간 진짜. 아, 치료 스킬 체크 성공이었구나. 아, 이걸 잠깐만 한 번 더 해야 되나 그럼. 하지 뭐.